파란 파란 장판에 꼽혔어.
이거 반격.
저거 반사 아니야?
반격.
저거 반격.
어. 치면 안 되는 거.
아니 나랑 이거 어떻게 갈아버렸는데?
아직 하드 패턴은 나오지도 않았다고.
어, 나- 그러니까 내가 너랑 같이 있어 그냥 한 번에 빠질래. 이게 그거라서.
이거 근데
어디가 내부고 어디가 외부죠?
이 파티 내부 아니야?
늘 가던 대로. 브레이커 배마도 무력 괜찮지 않나?
수라가- 응, 수라 베마 호크라.
아니 브레이커가 무력 디트급이라니까?
순간 무력. 아, 호크도 있잖아. 호크도 순간 무력 디트 동급이거나
파티 아래, 아래.
이 파티 이 파티 아래, 이 파티 아래 줄.
주제도 모르는 것들.
이거 그냥 가서 저거 잡으면 돼.
우리 디트 뭐해?
뭐
아, 혼란 걸렸어.
과분한 욕심을 가진
혼란이 걸렸어.
맞으면 원숭이던데.
아, 아,
아니 이거 혼란 걸려.
아, 내우격 땡기고 있을 때 저거 장판 뜨네.
좋지 않은 기운이 느껴져. 이번이야말로 처치해야 해.
씨발, 아프네 이거.
저 브레스 맞으면 안 돼요.
아 여기 여기 브레스다. 저거 용 지나가면.
아니야. 어, 용 지나가면 바닥에 그림자 같은 거 떠.
근데 우리 아제나 썼어?
어, 썼어.
안 썼어?
아, 아베 쓰지 않았어?
안 썼는데. 저 네 칸 차이인데?
넘어지는 거야. 아 옆에 있는데.
아, 뭐야. 안 해?
쓴 게 없어.
그러니까 아제나 안 쓴 거 같아.
미안합니다. 저 여기는 공대장 할 줄 몰라요.
바로 이.
바로 이상인한테 유기.
상인
어, 으아.
갈게요.
어어어, 야, 잠깐만, 죽겠노.
아야 여기 안.
아, 안 뜨네? 브레스 딜 안 들어오네?
미안합니다. 진짜 전주 몰랐어요.
기다려봐, 절거 줄게.
참 레이드.
안 써도 넘어가요.
여기 절거 먹고 갈래.
그럼 저기 무력 무력 그거 써.
그냥, 그냥 포션 먹어. 뭔 근구요.
저자를 추격하도록.
서 있는 동안 절거
아니, 포션 세 개 전까지는 절대 절구 깔지 마.
구슬 좀요.
진짜 절대 깔지 마. 아니, 진짜 이건 진짜 장난이야.
아, 고해 들고 왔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진짜 안 깔아도 돼. 피가 안 달아.
고해 들고 왔어.
구슬 좀요.
포션 먹어라.
감사합니다.
야, 이걸 깔아준다.
존나 패, 존나 패.
대망
못 참겠는데? 격돌 격돌!
격돌 잡아.
나이 창천각.
이거 위에 적혀있는 사십 초 안에 무력화하면 돼. 널널해.
응.
관문 좀요.
빨리 앞에로서 창천각 시간 좀 줄이고 싶어. 지전시간.
관문 좀요. 감사합니다.
배수를 던져, 배수를 던져.
던지라고?
어? 어? 여기 수라
던져도 돼, 던져도 돼, 던져도 돼, 던져도 돼.
여기 던져도 돼.
음, 남아 어차피. 암수 하나 내가 던졌어.
아니 여기서 수라를 겨우
일하세요.
이거 이제 오 초 뒤에 수라 또 필 수 있어.
우습구나.
지금.
붉은 안개 속을 헤매다.
장판 보고.
죽음을 맞이하거라.
아 그래.
야, 카운터다.
나이스! 동량을 보고 안 보고 차이는 여기서 나온다.
와 개빡수 뭐임?
진짜 개빡수.
으아.
뭔가 찍고 안으로 올 것 같아서 스페이스.
나이스 도발.
넬라 good.
항로야.
항로 아닌가?
저 향로 부숴야 해. 직접
아.
야, 이거 미니맵 보고 할 거지 그냥.
없을까?
아 미니맵 보고.
마지막 것만 말로 해주자. 야 잠깐만, 여기 맞지?
맞아 맞아 맞아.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맞아 맞아.
아, 알겠어 알겠어.
향로, 향로가 뜨네. 맞나? 맞지?
맞는 것 같아. 나 한 번만 뜨는 것 같아. 야 왼쪽 왼쪽으로
왼쪽으로, 왼쪽으로.
요쯤?
이거 달려간 위치 언제 말해주는 거지?
지게.
다음인가?
네 번째.
네 번.
이 그 위랑 오른쪽으로만 간대.
그냥 시계 말해주자 몇 시인지.
다음이지,
가운데.
너네 위로 올라와야 돼.
핑은 안 찍혀 이거?
어, 핑 찍어도 안 보여.
어, 핑 안
어우 좋은데?
어?
어, 나 디버프 들어왔는데?
씨발, 나 걸렸는데?
우리 그대로야.
이거 상관없는 거 같아.
오른쪽으로 와야 돼.
이거 근데 상관없는 거 아니야? 마지막.
너네 너네 한시 너네 한시.
우리도 한시.
세 시, 세 시.
우리 한시.
열두 시.
열두 시?
나이스.
어 나이스 나이스.
아, 이게 내가 안 쳐져?
암수 하나 더 털었어.
나이스.
후각이 찬다고.
아 아들 안 썼다 여태까지. 아.
어, 나 아직 안, 아, 귀찮으니까 안 빨아.
어뭐 잡혔다. 질질질질질.
앞에 가지마 앞에 가지마.
저가, 저가.
와, 아.
으아.
씨발 안 타서 죽었다.
포션 컨 안 했으면 나도 죽었다. 씨발.
내가 안 먹으려다 갑자기 찍, 찍으려 하길래.
<laughs> 나도.
어, 으아.
때문에 그냥.
나이스 도발.
바르킬 모션이 버서커보다 멋있다.
힘을 얻고 있습니다.
카운터 나올 수도.
지켜야 합니다.
이거는 안개 먹는 거 아니야?
우리 언제 가요?
이거
아니, 그건
몸으로 막는 거, 몸으로 막는 거.
얘, 지켜야 돼. 보호막 지켜야 돼. 연합군 지켜야 돼. 안개 먹어, 안개 먹어.
배 아파.
된거 같은데?
뒤로 가서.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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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어.
아우 씨.
아.
어, 나 이거 맞았어. 어,
적이 몰려옵니다. 어서
이거 가운데
쫄, 쫄, 어, 쫄 무시하고 보스만 때려 계속.
아델로 할 거지?
어, 아들로 할 거야.
네, 공대장님.
극딜해, 극딜해.
내부 슬슬 가야 된다.
어, 다섯 시로 갈게.
어.
네, 이, 이 파티 다섯 시.
가서 무력 빡시기.
악마의 기운이 느껴져.
무력 되겠지 근데?
처음 보는 녀석이야.
아, 회복.
아,
우리 이거 잡아야 되냐?
이거 잡자.
쫄.
아, 쫄이 다 절로 가.
아, 너 이거 너 뭐야 뭐야.
아, 그냥 쫄 잡자 우리.
넘어,
너네 가야 돼, 너네 가야 돼. 너네는 잡을 필요 없어. 무력 시간 되냐?
비벼가지고.
아, 쫄은 잡았고.
저기 저 악마가 이상한 능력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새끼 어디가?
던졌지?
어, 던졌어.
어, 던졌어.
이거 야, 야 수라도 이거 무력 되냐 근데?
야, 무력. 야, 무력 부족하다 이거.
아, 아 주혁이가 없구나, 우리.
치면 대박.
어, 됐다.
됐다,
어, 너네 주역이 있어. 카운터, 카운터.
와, 진짜 아슬아슬하게.
나이스.
그냥 열심히 치면 돼.
아, 나 각성기 봐.
아, 속행 안 들었네?
혹시 암수 한 번 가능할까요?
성공이야.
아, 빗나가.
나 암수 끝났어.
폭발이 멈췄어.
이거 시계면 중앙 안전이고 반시계면은 모서리 안전이다.
어, 나이스.
확인.
맞아. 시계가 중앙이고 반시계는 사이드.
그냥 대가 꼭 있죠.
근데 뭐 민섭이가
야, 뭐야? 얘가 뭐 방어력이 약하냐?
나 카운터 없다 이거.
나도 없어.
나 아끼고 있을게. 아, 나 mana가 없어.
나이스. 아, 카운터 쿨이었네, 쏘리. 내 암수 뿌려놓을게.
아, 이거
시계니까
시계니까 안전, 중앙 안전, 중앙 안전.
야, 카운터 아니야.
어, 뭐.
이게 세로긴 한데 일단 중앙 안정이야.
우리 중앙 안전, 중앙 안전 이러면.
야, 건이야.
아 뭐야, 중앙 안전이 외부 사람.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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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어, 외부야, 외부.
아.
요! 야, 씨발.
근데 금방 꺼지네, 이거.
진짜?
이제 패턴 슬슬 나온다. 다섯 초
나 이거 못 써줘. 나 이거 못 써줘. 소리야.
옆구리 쳐버려.
아.
수라 존나 재밌는데?
암수 세 개인 사람 털어줄 수 있나? 아, 이거 이제 아니네.
막아야 돼.
이거 먹어줘야 돼. 오.
아우, 존나 느려.
야, 우리 마지막 무력 때 회수 던지자.
어, 던져야 돼.
어차피 거기까지밖에 없어.
아, 씨발.
잡자, 쫄목 잡자.
아, 반사 씨발 존나.
어, 쫄목 잡아.
다르키에 몸을 숨길 수 있도록 협조.
곱삼으로 곱삼.
기다려. 아직 오십
야, 십 팩트는 바꿔줘야 돼.
곱삼으로 곱삼으로 곱삼으로.
내가 셋이.
오야 포션 먹어 주혁아.
나 없어 없어.
어차피 나 제일 약해서.
아 포션 어때 포션 어때 상이야 포션 어때?
이거 이거만 잡으면 나올 것 같아.
나 물을 고해 들고 왔다 소리.
그 잘난 재주로.
검은색이다.
검은색 검은색 검은색.
검은색 검은색. 우리 곱삼 쪽 서서 보스 찾아봐.
어디? 곱삼 서야 돼. 내가 곱삼으로 서야 돼.
한시로 와. 한시로 한시로 와. 한시로 와.
몸을 숨겼습니다.
보스 찾아.
가려낼 수 있는 단서가 있을 겁니다.
한 아야 한시야 한시.
아니야 쟤네는 랜덤이야. 쟤네는 랜덤이야 내부는. 내부 랜덤이야 저거. 세 시, 여섯 시, 아홉 시.
아니,
위치 어디야? 보스 위치 어디야? 아직 안 나온 건가?
아직 안 나온 것 같은데.
부신 거 아니야 이거? 부신 거야?
야 셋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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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이.
자, 화수 던져, 화수 던져.
와 씨발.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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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몰라 그냥 초각까지
야 조용히 계속 만개 줘야 돼.
아, 나
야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반사 피해.
우리 할만해 할만해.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됐어 됐어.
나이스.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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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아 오케이 오케이.
조용히
아, 이거에 맨날 죽어.
네.
달려, 달려.
반사야 반사. 치면 안 돼 그냥.
전부 다.
아다다다다다.
와다다다다다.
달려 달려. 달려 달려.
간다. 내가 간다.
가자.
어 반사 씨.
나루토.
아, 야, 야.
자스케.
사스케.
이것도.
바로 절고 올릴게.
나이스.
아 이거 양옆에서 치면 반사구나.
아, 결국은 안
씨발,
조각성 언제 써요?
지금
야 지금 아니야 조각성.
조각성은 이따가 이따가.
아, 지금 아니야?
지금
여기 내려가서.
향로의 기운이 주변에 폭발을 일으키고 있는 것 같아.
어.
야 이거 향로 서포트리 해줘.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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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내가 먼저 내가 먼저.
아니, 카운터 아니야, 카운터 아니야.
두 번째 내가 할게. 두 번째 내가 할게. 오.
아.
만개 가능할까요? 요? 초각 슬슬 써도 돼 얘들아. 얘기해 얘기해 서포시 얘기해. 미르색이 몰렸다.
야 조각 써 조각 써.
어, 쓸게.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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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우리는 써 우리는 써 우리는 써.
어, 썼어, 썼어.
다
나도 썼어. 어? 안 맞은 것 같은데?
까비?
아, 근데 기다리라는 게 공결 때문에 기다리라는 거구나,
지금 써 지금 써 지금 써.
아 근데
공결 안 먹었다.
네.
하나
아 어그로 나였나? 쏘리. 나였다.
아 이게
나 향로 반납했어 얘들아.
야, 이거 카운터다, 카운터.
내가 할게 내가 내가 내가.
아니다, 카운터 아니다, 카운터 아니다. 빼라, 빼라, 빼라.
빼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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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라이.
나이스.
세 줄만 더 밀면 돼.
오야.
공증.
와. 발차기.
나이스.
어 이거는 이거는 쉽네 그래도.
아 뭐 다른 게 없는데? 아까 그
막 크게 다른 게 없어서.
아 근데 외부가 좀 많이 달라. 외부 좀 많이 다르더라.
아,
외부 씨발 막 반사피해 있어서 우리 포션 다 처먹어.
어, 내부는
아 맞아 맞아.
한 개야.
외부 반사 있다 있었어.
아.
야 보석 없어도 이건데?
미짱.
아니야 뭐냐 저 사람?
아니 야, 저 사람은 진짜 보, 보석이 없는데.
아니야 수라 존나 재밌는데?
그지?
그래도 수라 하냐고.
근데 권한이 더 좋은 건
아니, 존나 재밌음 이거.
어.
님들아 기다려봐. 그 우리 그 지하 내려가서 풀정산 때 뱀이 있는데 그 봤지?
어.
그거 쉴드 감겨 있는 거는 씨씨 넣어야 된다고.
어어어.
어.
아 맞아 맞아 맞아.
씨씨, 씨씨 메인으로 볼 사람이 필요하거든.
배리어 배리어에 둘러싸인 뱀 거 아니야?
아, 이거 씨씨인가요?
맞아 맞아 맞아.
넘어뜨린다 아니야?
아 날려버린다 있거든. 날려버린다.
날려버린다.
파천 성강 저걸 날려버린다.
넘어뜨린다.
아니 근데 딱 봐도 넘어뜨린다, 밀, 민다 막 그런 거 씨씨기 아니야? 내려찍는
상태 이상 상태 이상.
날려버린다.
수면 기절.
밀어버린다.
또 뭐 있냐? 수면 기절 말고 더 있나?
난
아,
나 날려버린다가 다섯 개 있는데 스킬이?
그냥 에키드를 날려줘.
우리 그것만 좀 잘하면 될 듯? 그 뭐야 그네 아니 그네 그 줄넘기랑 잡기 카운터.
아 맞아 줄넘기 음.
아,
근데 그거 그 그게
위험한 향기가
짝카 있어요.
일 번부터 바뀌는 거야?
조심해라.
일 잡 내가 들어갈게. 아니면 이 잡 들어갈까? 그거 알아서 그렇게 정하면 돼.
아,
아 그래? 그 뭐 번호로 들어간다.
아 그래? 근데 그냥 어차피 우리끼리인데 뭐.
일단은 가서 정, 내 지하 내려갈 때쯤 정해보자.
왜?
또 그 파란 파란 장판에 꼽혔어.
꼽혔어 꼽혔어. 음. 이거 좀 많이 아프다 하드는. 자야. 잡혔다 잡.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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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야 이런 거 그냥 뺀다 나는.
뭐 헤드 초록색으로 하니까 잘 보인다 지금.
그래 이 그
아 야 잠깐만 잠깐만.
아 뭐야
야야야야. 아, 왜 이렇게 잘 쳐면해 너 또.
아니 똥 이거 뭐야?
잘 보네.
삼육이야 삼육이야 삼육이야.
야 이거 무조건 거울로 많이 찍어야겠는데?
어, 패턴 나오면 그냥 빼야 돼. 그래서. 어,
맞았다. 오른쪽으로 와. 오른쪽으로 와.
뭐야 저거.
나 지금 아,
이거 매혹됐는데?
이건 뭘까요?
이거 반격.
저거 반사 아니야?
모두
반격.
음, 저거 반격.
치면 안 되는 거.
이거 매혹 스택 관리 빡세게 해야 돼.
그리고
공부하게. Backstep이다. 매혹 조심. 아, 야, 나 연고 두 개 맞아버렸다. 아, 나 매혹 걸렸다. 쏘리.
어디야?
아 죽었다. 어?
아, 쏘리. 아, 연고 두 개 맞아버렸어. 이거.
아 존나 웃기네.
아니 대역이 다른 파티 서포터라고 그냥 죽여버렸어.
이거 좋았다.
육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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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구.
이거 근데 그거 아니야? 이거 그거다.
네.
똥 잘 깔아야 돼.
아, 씨.
나 똥인 거 같은데? 아 아니네 매혹이네.
아니 나랑 이거 뒤에 갈아버렸는데.
아직 하드 패턴은 나오지도 않았다고.
어, 나- 그러니까. 야 너랑 같이 있어 그냥 한 번에 빠져.
아 노멀이랑 똑같다고 지금.
똥장판만 더 생긴 거다.
뭔가 뭔가 공속이 빠른데? 하하.
조심해.
그래.
여섯 시로 와 여섯 시로.
여섯 시 확인, 여섯 시 확인.
야 이거 밟지 마라.
이거.
똥장.
야 여기 조심해 여기 조심해. 아래로 빼야 돼. 위 양옆 양옆.
안 죽지?
가지 마.
아, 이거 절대 못 가, 절대 못 가. 이거 내가 하는 게 낫겠다, 다음부터. 내가 갱감 갖고 있으니까. 내가 아, 있어.
나도 있는데.
도화가가 댕감 있었어?
안녕. 어, 아예 끝났네. 아예.
이거 완전 빼자.
우리 여기 있어.
오 레이저빔.
오,
야, 상이야 괜찮아?
십이
야, 이거
여섯 시야, 십이 육이야, 십이 육이야, 십이 육이야.
아름다움에 다다른단다.
한 칸 써야
최대한 꽉꽉 비우려고 해. 야, 수락도 빠져 그냥. 빠져 빠져.
마크가 그냥 빠져버려.
너희의 욕망은
야 근데 한 번 더 가자.
야, 아,
여섯 시 쪽으로 빠져.
말이야.
어?
아
뭐라고?
어 아니다.
아, 이거 이렇게 이렇게 연결해서도 되긴 했겠다.
찐문데?
아니야?
나이스.
어, 어 괜찮다.
아,
레이저, 레이저 나온다.
이번에
레이저 확인하면서
근데 많이 빡세다.
레이저?
저거 레이저 조심.
눈속임입니다.
아 우리가
내가
이 중에 길이 있을 겁니다.
응.
찾아보도록 하죠.
오른쪽.
야, 이거 내가 할게.
어.
야 좀 앞에서 쳐줘야 돼. 어, 야, 나 쳤는데.
왼쪽에
나 빼야 돼.
왼쪽에 왼쪽에 왼쪽.
아, 이거는
일 파티야.
나 쿨.
제발.
해줘 해줘 해줘. 나도 쿨이야.
야야.
아 씨발.
이거
내가 할게.
터져.
야야야야.
어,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야, 이거 이거 이거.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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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나이스, 야, 나이스, 나이스.
아 우드.
와 내가 달려와서 안 무섭다.
나도 일 파티 거 내가 델포 가서 끝했지.
아, 나이스, 이거 말하고 쳐야 되는데 동시에
십이 육 십이 육 십일 육 십일 육.
손가락 십이 육이래, 십이 육이래.
내가 여기다 깎게 여기다 깎게.
아, 이거 그네, 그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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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어디가,
한 시로 가야 돼. 한 시, 한 시, 한 시, 한 시.
위로 갔다가 밑으로 갔다가.
야, 근데 이거 스페로
밟지 마.
야 잠깐만.
나비는 와 이거 나 걸렸다 이거.
스페로 아, 됐다.
저거 정화로 풀어줄 수 있어.
아, 나, 나, 나 걸렸거든.
아니 여기 똥장판 몇 개야?
나 매혹 걸렸어.
아 똥장판 제약이다.
맞아 씨발.
나 매혹이야, 나 매혹이야.
얘들아.
야 매혹 몇 명이야?
나이스. 야 없어 없어 없어.
야, 성부 누구냐?
야.
야,
야, 성부 뭐야?
야, 나 이거 그거야.
미안.
삼 번, 사 번.
야, 나 레전드 진이야.
나와 진짜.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어, 야, 왕키도 가겠다. 야, 명키 지금 가는 피야, 이거.
아 이거 무조건 깬다 얘들아. 이거 시간만 박으면 무조건 깨. 일은 전혀 안 무서워.
음.
어 카운터.
짝카 조심, 짝카 조심.
어, 어,
짝카! 야, 야, 뭐 바로 쳐 이거.
아니 좀 보고 치지.
누구야 또.
어. 아니 몸 색깔 바뀌자마자 카운터 바로 갈겨버리네.
그니까. 야 수폭 챙겨라. 아까 성부든이 누구야? 준영이.
아니 나, 나 수폭이랑 성부 같이 던진 거야 그거.
두 개 다 던졌어.
삼 번 사 번이랑.
아, 그래?
어.
그다음에 암수를 안 챙겼다.
아, 아들 안 된 거야?
응. 시정수면 성부인데?
어, 화장실 좀 갔다 올게 얘들아.
어?
면 좀 던져주세요.
수면
오.
하하.
정.
암수? 아 이거 화폭을 들었었구나. 화수를.
예? 들고.
아니
아니 지금 쌀복약 사건이야 준영 그거.
인정.
아니 근데 뭐
암수 나 계속 뿌리고 있는데 아들랑?
난 화수요.
<laughs>
타수 딸리? 안 타수 부족하긴 해.
어?
타수 부족하지.
응.
사수 아까 보니까 개 미쳤던데 그냥.
여기서 아덴 쌓고 있어야 돼 수라로.
<laughs> 존나 때리던데.
뭐야? 야.
나 같이 였다 수라.
야 그냥 평타 치면은 아덴이 차는 거야?
얘는 메커니즘이 아예 달라, 권한.
네, 그거 호응했으면 차고.
맞아.
어
막 존나 때리잖아 호응에.
그래서 막 일리약한 그 달리기 할 때도 존나 쓰잖아 스킬.
원하면 그냥 맞춰야 돼.
어, 이건 부러운데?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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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뒤 터지고 나갔다가 들어오고.
다행이다. 빵스킬.
뭐야 책 하나 어딨어? 아 이거 오른쪽 앉아. 야 조용히 변했다.
벌써.
아 쏘리 이건 내 실수다.
아 속도가. 야야야 이거 겹치면 안 돼. 한 타일에 한 타일에 한 명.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 정도면 괜찮아.
곳으로 향하는지 말이야.
이 동그라미 그 범위.
어?
어?
미안합니다.
어?
이게 연결이 안 돼. 이거 당연히 될 줄 알았는데 근데.
근데 나도 당연히 될 줄 알았어. 아 미안합니다.
아 나, 나도 맞는 줄 알았어.
그러니까 아니 근데 이거는 진짜 시점 문제 아니?
응 커터뷰의 한계 느낌.
어떡해.
아니 아니 아 이거 진짜 억울해.
아 이건 근데 억울할 만한
본 사람들은 알아. 본 사람들은 알아.
아니 가 가.
어. 나 원 다은 줄 알았어.
위험한
이거 무조건 돼 무조건.
아,
이거 풀어주는 거 먼저 해. 풀어주는 거. 하드는 풀어주는 거 먼저 해.
오 매화수전.
어, 야, 근데 왜 이렇게 아파? 누가
야, 빨간 장판 빨간 장판 조심. 빨간 장판.
나이스.
어, 나이스. 어, 다행이다. 어, 진짜 다행이다. 어, 컷신 좀 볼까?
그것은 뱀의 허물 속에서 시선이 느껴지는
이거는 딜을 하면 돼요.
교활하고 사특한 기운이니 특히 조심하거라.
아 씨발 끊었다 진짜 노바. 못 갔네.
와, 야, 잠깐만. 장판 너무 많이 깔린다, 근데. 시전 중.
윗뱀부터 잡으면 되지?
라하 위에 라하.
나 격돌 못 잡아 아까 해가지고.
음. 이거 조각성 아래에 박아 웬만하면. 아드 빨고 밀어야 돼 이거 윗뱀. 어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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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각 아래 조각 아래 조각.
아래로 가 아래로 가.
밑에 도와줘 밑에 도와줘 밑에 도와줘.
쓰리. 수라 털어.
못해?
아 아깝다.
아, 아까운데?
까비 까비. 아 나 죽으면 안 되는데. 미안.
야, 나 초각 언제 방이나?
걸 걸 걸 걸 걸.
다음 뱀 때 너가 조각으로 그냥 밀어.
뱀 일곱 줄이야 뱀 일곱 줄이야 근데.
딜해 딜해 딜해.
어.
딜해 딜해 딜해.
그래, 페르니아잖아.
빡 딜해 빡 딜해 빡 딜해. 어.
방해할 수 있지 않을까?
빡 딜해 빡 딜해.
암수랑 이런 거 막 털어 이제.
아 나 실수로 수각 눌렀다.
괜찮아 괜찮아.
아, 어차피 상관없잖아. 글렁.
아, 아, 씨발, 아, 아니, 이렇게 나온다고.
글렁키.
야 이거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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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스페이스바로 넘는 거야 계속.
어야 어, 나도 걸렸다. 아 쏘리.
아, 나 진짜
줄넘기 빡세다.
야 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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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시 다섯 시 다섯 시.
아니,
자, 준영이랑 진이, 진이를 달리겠어.
줄넘기 계속 하는 중이라.
어, 아, 씨발, 피했다.
아 이거
아니, 이렇게 나온다.
죽여버려. 어 줄넘기가 생각보다 더 빡세네.
아 도망가. 격돌로 도망가.
아, 진이한테 못 막혔어.
야 이거 누구야 안 누른 얘.
눌렀습니다.
위에 암수 내가 함, 아래 암수 누가 다른 사람이 해줘.
내가 할게.
명진 올려줄게 미르.
아래편 잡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얘들아 이제 슬슬 아래 가도 돼.
여기 아래 가래 아래 가래. 수각 박아.
어, 위에 너무 많이 때렸다.
야 잠만 위에 거에 안 들어갔네?
아우 나이스.
아니 아래 거에
아니 아니야.
다 들어간 거 아니야?
암수 존나 갔다.
자 딜해 딜해.
아니야 아니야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세 번, 세 번, 세 번, 세 번, 세 번, 세 번.
쏘리 쏘리.
세 번, 세 번, 세 번.
터진다.
안에 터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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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져.
진아 너가 나 풀어줬어. 나도 풀어줬어.
딜해 딜해 딜해.
어 딜해 딜해. 암수 좀 뿌려줄 사람. 나 암수 쿨.
저요 저요 저요.
그냥 용매까지 다 올릴게.
응.
돌아서 안
빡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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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디.
타임, 타임, 타이밍 보소.
어디가?
오오오오. 정방이냐.
야, 이거
이거 스펠 누르지 마 지금.
카운터야 카운터야. 지금 아 나 근데 카운터.
지금 눌러 지금 눌러.
아, 늦었다.
Nice nice.
나이스.
얘들아 이제 스페 이제 스페 준비 스페 준비 스페 준비.
아니야 된 거야 된 거야.
형은 안 넘어져요.
오케이.
오 분 삼십 초, 오 분 삼십 초.
이거 끝나고 가겠다.
아 이거 끝나고 간다.
어.
스페 준비.
아 다행히 정산이 안 겹쳤다.
스페야 스페야
스페 준비.
넘고
빠지고 그리고 안으로 들어가야 되더라 마지막에.
넘고
네, 이동하고.
한 번 더 하나? 한 번 더.
넘고
넷 마지막 마지막 이거 하고 들어가야 돼.
에이!
뭐야?
어, 야, 하나 더 있는데.
마지막.
어, 야야, 죽이면 어떡해. 누가 누가 죽였어 이거?
나중에
쏘리 쏘리. 끝나는 줄 알았어. 미안.
아무도 안 죽은 거 아니야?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수면 걸리고 살릴 수 있었는데.
누가 죽었어?
누가 죽여버렸네.
아. 난 밖에 있었어.
준영이.
야, 풀정산 풀정산.
파이팅.
나 열 시로
화수단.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거울이야 거울이야 거울이야.
아, 진짜
거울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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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울이야.
야, 때리지 마라, 때리지 마. 안 보여.
오, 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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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마이너스 일 아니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빨간색 근데 어디 어디 있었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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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직 무력 안 해도 돼. 이거 무력 한 야, 여기 여기로 바뀌었다. 여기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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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렇게 이제 뜰 거야.
아닌가 본데?
뭐야, 된 거야?
틀렸다고 합니다.
근데 이거 빨간색 거, 거울에 서 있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서포 두 명이?
아니 아니야.
어?
핑 찍은 핑 찍는 건데.
아니, 아니야.
올려야
좀 더 올려, 좀 더 올려, 좀 더 올려.
아, 야.
몇 시인데?
야, 저기 꽃 있잖아.
그리고 그 주인을
이거 그냥 시정 안 되나?
아, 그냥 맞을래?
맞아야 될 것 같아.
그냥 맞자 이거 맞자.
맞아.
가지마.
뭐야.
꽃 근처 가지마.
원한다면 그 끝을
가지마 왜?
어, 뭐야 뭐야.
일단 쉴드랑 댐감 스킬 같은데?
이거 처음 실패였나 이거? 미안하다.
이거 왜, 왜 나만.
까비 까비.
오, 그만, 그만.
죽여!
나 살려줘.
야, 그냥 맞으면 이렇게 되는 거야?
전체 매혹 걸려서 그런
여기까지 합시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꽃, 꽃 먹어서?
음, 맞아.
아.
꽃 생겨나가지고.
아깝다. 진짜 킹기였네. 이거 전에 아까 그거 스페이스바 거기 거울 그것만 했으면 참 아깝다. 좀 더 공부해오면 됐듯 다들?